네, 안녕하세요. 아침부터 눈이 많이 오는데요. 네, 여기는 롯데택배 택배 현장입니다. 차들 대기하고 있고 지금 상차 저기 분류 작업하고 있는 중이고요. 네, 차들이 잘 서 있죠. 와, 네, 뭐 저 안에서 지금 택배 기사님들 지금 분류 작업하시는 아주 고생 많습니다. 네, 매일매일 택배는 돌아갑니다. 24시간 돌아가고요. 저 어마어마하게 쌓여있는 택배 오늘 다 나가고 다 집집마다 배달되는 것입니다. 와, 또 대박이네요. 오늘 또 추워서 날도 춥고 길도 미끄러워서 고생하실 것 같은데, 여기가 위치가 아직 바닷가라서 사실 view는 좋아요. <laughs> 여기도 물건들이 많이 쌓여있네요. 이거 다 오늘 나갑니다. 오늘 이거. 와우. 야, 이거 뭐 기사님들 고생하고 계십니다. 와, 이거 다 언제 나가냐 이거. 네. 여기가 나름 view가 좋아요. 어우, 바다가 바로 있는데요. 와, 여기 바로 바다예요, 바다. 오, 네, 여기가 인천 서해 바다입니다. 좀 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눈이 많이 오는데, 네. 그래서 뭐 오늘 와우.